화단을 물들이는 분홍빛 물결, 이름도 곱고 향기로운 플록스 꽃을 소개합니다. 플록스의 학명은 플록스 파니쿨라타. 그리스어로 불꽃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했어요. 처음 발견되었을 땐 불타는 듯한 붉은빛 꽃잎이 인상 깊어 이런 이름이 붙었답니다. 하지만 요즘은 분홍, 보라, 흰색까지 다양한 색의 플록스가 화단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플록스의 꽃말은 우리 마음은 하나, 온화한 성격, 그리고 합일. 가까이 다가가면 은은하고 달콤한 향이 느껴집니다. 벌과 나비들이 유독 좋아하는 꽃이죠. 플록스는 북아메리카 원산으로 여름부터 초가을까지 꽃을 오래 피우는 다년생 식물이에요. 줄기를 따라 층층이 핀 꽃송이는 마치 불꽃이 퍼지는 듯한 모습이에요. 이 꽃에는 오래된 전설도 전해집니다. 옛날 그리스의 젊은이들이 지하세계에서 탈출하려 할 때 그들이 들고 있던 횃불에서 불꽃이 떨어져 지상에 꽃이 되어 피었고 그게 바로 플록스라는 전설이 있답니다. 그래서 플록스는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던 용기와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해요. 플록스는 관리가 쉬운 꽃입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고 건조하지 않게 물만 잘 주면 매년 꽃을 피워줍니다. 특히 장마철에도 잘 견디는 편이라 여름 정원에 추천하는 꽃 중 하나입니다. 요즘은 키 작은 품종부터 키 큰 절화용 플록스까지 다양하게 개량되어 원예용으로도 인기가 높아요. 꽃을 따서 책갈피로 말리면 은은한 향이 오래 남는 것도 매력입니다. 화단에 피어난 작은 불꽃 플록스. 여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선물 같은 꽃입니다. 지금까지 플록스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